와, 대박이죠? 이렇게 해서 15,000원. 그러니까. 제일 많이 사. 와, 진짜 너무 커요. 눈치 없이 계속 아픈데.
목이 아프다니까 왜 존나 해. 평소처럼 말해.
이거 안 하는 것처럼?
평소에는 카톡만 하더니 목 아프다니까 왜 존나 해.
아니, 노원에도 완전 대박인데 있다니까? 거기는 사람이 4명인가 있어. 그리고 거기 50명 나왔지, 1등. 50명 나왔어. 거기 노원에 있어.
공사 몇 번이 하셨어요?
네.
다
비세트.
두 개.
네.
가세요. 하나는요?
와, 진짜 크지?
크네, 엄청 크네.
대박이지? 15,000원.
영수증 필요하세요?
네, 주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이해하셨어요?
대박. 대박이지? 짱커, 짱커. 그래, 아빠 인정? 이거 하나씩 먹자. <laughs> 사진 찍기. 와, 대박이죠? 이렇게 해서 15,000원. 이렇게 가성비 쩔지. 지금 하나씩 먹을까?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사진 찍으러 갔어. <laughs> 아까 완전 무시하더니, 어?
가게 사진 찍으셨네.
아니, 무시하더니 어이없네, 진짜. 아, 아빠 일로 와봐. 하나씩 먹어보자. <laughs> 하나씩 먹어보자. 이거 하나 먹을까?
나 까베기인데.
까베기? 그래.
까베기는 저 덮개 그거.
자기는? 이거? 가볼게. 어때?
맛있어? 나는 이거.
와.
짜고 맛있네.
난 던킨 도너츠 댁이네, 이거.
근데 이게 15,000원이야. 어때? 맛있지?
맛있네. 맛있어.
<laughs> 아빠 욕하더니 맛있지? 응?
딸기잼.
이거 아빠 한 개 가져가라고 내가 두 통 주문했잖아. 어?
좋아하네.
그지?
<laughs> 맛있지?
<gasps> 딸기잼 완전 많이 줬어.
완전 맛있지?
재료도 안 아끼네. 잘 되니까.
맛있어, 이거.
맛있네.
맛있네. 괜찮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막 오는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파주 오면 다 이거를 사가지고 가는 거야.
잘 되는 이유가 있네.
맛있네. 차이 먹겠다. 어?
응? 무거워?
동두천은 그냥 동두천이지만 여기는 바람도 쐴 겸 도넛도 먹고 그러는 거지.
그래. 그래, 이 도너츠 이런 거 사면서,
뭐 굳이 뭐 꼭 그거만 하기 위해서 그러냐.
꼭 그니까. 그러니까 물론 칼국수는 다른 데 다 있지. 다 있는데, 어? 그냥 바람 쐬고 드라이브 하고, 응? 날씨 좋고 하니까 나오는 거지. 이제 아까 모쿠슈라?
여기지.
응.
이랑
응.
아, 이는 계약 주문이야.
여기는 아침에
아니 아침에 전화를 해야 된다. 그래서 통화가 돼야 돼.
그럼,
연이 30통 했대잖아.
나 30통 했다니까?
통화 중이야.
계속 통화 중이야.
계속 통화.
그래서 계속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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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해가지고 한 거야.
그 돈도 바로 선불이고.
아니
아, 지금 방금 냈어.
그럼 새벽에 해보면 되네.
아니, 9시부터 받아, 전화를.
평일날은 또 조용하게.
평일에는 괜찮겠지.
그리고 내가 딱 원래 한 통만 하려 했는데 아빠 생각해가지고 딱 두 통 했잖아. 아빠 갖고 가지고.
젊어
뭐 어떻게 뭐 까베기 찍고도 며칠 되면 소진돼 본다.
그래, 그거는 진짜 꽈배기 아니야. 이건 도너츠고.
가게 뭐 그래, 그것도 가격도 싸고 맛도 있고 이러니까 한 개 500원인가?
응, 그러니까 그런 거. 싸네.
흑진데도
저번에 크림치즈 빵도 그 맘모스 베이커리도 아빠 계속 궁시렁 궁시렁, 어?
뭐
궁시렁을 안 하면은 살아갈 수가 없나 봐. 응? 어, 여기 뭔가 턴이 있어서 엄청 예쁜 것 같은데? 저 차가 엄청 많은 것 같아.
카페
어, 이제 카페 가는 길인데? 이제 다 왔어. 여기 앞에가 공릉호가 있네. 이 한일랜드가 놀이동산인가 보다. 어, 저거야 카페가. 이거 차가 여기 지금 다 여기 대놓은 건가 보다, 차를. 오, 어, 여기 view 너무 좋은데? 여기 좋지?
아, 이 공영저수지야?
어, 좋지? 어, 너무 예쁜데?
근데 저기 또 있다.
어머머머.
큰 차도 있다.
우와, 여기 완전 view 너무 좋다. 여기 view가 너무 좋은데? 와, 벚꽃이 아직도 펴있어, 진짜.
차넬도 없었잖아요.
와, 주차가.
차넬도.
어, 여기 들어오래, 들어오래. 너무 예쁘다. 어? 오빠 여기 너무 좋지? 그치? 이쁘긴 이쁘지? 와, 잘 됐는데 이유가 있다니까? 와, 카페 바로 앞에 이렇게 view가 있어. 그니까 기가 막힌 자리에 지었어. <laughs> 찍어줘? 아, 오빠 핸드폰을 찍어야 되는데? 오빠 핸드폰을 찍어야 되는데? 어, 또 헬기 날아가는데? 어, 보자. 저 물? 물 한다고? 코코피! 와!
저거는 물 부가 아니고 저거는 연습이고 그래 이거는 물 담아가.
저 바가지인데, 바가지? 저 바가지? 연습하는 거 같은데?
연습.
연습하는 거 같은데?
산불 혹시나 대비해갖고 하루 사고 많이 나잖아.
이게 뭐라고 찍는다? 어, 이거 내린다, 내린다. 헬기로 바가지를 피는 신기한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바가지로 물투기. 헬기가 바가지로 물투기. 튀는데 성공합니다. 아니, 바가지가 너무 작은데?
조례 따라 사고 몇 개.
그니까. 잘 가. 쿠슈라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지겨워 죽겠어. 지겨워 죽겠어. 우와. 여기는 진짜 무슨 호텔이다, 호텔. 와, 호텔이다, 호텔. 어디로 가야 돼?
주문 그게
주문한대.
2층에 2층. 야, 계단으로 가보자.
2층? 가자. 제일 많이 사. 이걸 제일 많이 사는 데요.
아니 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너무 커요. <gasps> 진짜 자리가 와, 몇 층까지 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3층. 3층 올라갈게요. 네, 예약룸도 있습니다. 와, 예약룸도 너무 예쁘네요. 예약룸은 2시간 제한 딱 합니다. 와, 예약룸 이렇게 하면은 view가 기가 막혀요. 와, view가 너무 좋아요. 아직도 하고 있는 헬기 연습? 여기 진짜 view가 미쳤네요. view 맛집 인정합니다. 테라스 올랐습니다. 테라스 view가 너무 좋네요. 가서 그래?
많고 많은 빵 중에 팥빵 샀어?
어? 아니
그 예쁜 빵도 진짜 많잖아. 뭐 예쁜 빵이 진짜 많던데.
여기 장작콩빵이 유명하던데?
여기 장단콩이야?
응, 장작콩이라.
장단콩 라떼 시켰어.
아, 잠깐.
이걸 어떻게 먹는 라떼 시켰다고. 라떼. 커피 안 마신다 해가지고 먹어보자고. 장단콩이래. 콩 좋아하잖아.
먹어봐. 아빠 이거 좋아하겠다. 먹어?
먹어봐.
살짝 들어가 있어서 맛있네.
쫄깃쫄깃해.
응.
진짜 안 달고.
<laughs> 맛있는데?
빵 안 달다.
응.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지?
맛있어. 야, 장사 진짜 잘 돼. 이 시대에 지금 제일 핫한 카페인가 봐.
전화도 안 하니까 어떻게
아빠 전화 나가면서 이사 눈치 없이 왜 또 아픈데?
전화 했는데
안 하는 거야?
저 나중에 아빠한테 연락도 안 하고, 응? 그거 좀 계속 약국에다가 신청하고 해주고 해갖고.
응. 아, 뭐? 마늘 바게트? 허브아일랜드보다 나은데? 이 집 빵 잘하네.
우리 빵 잘하네.
<laughs> 빵 좀 하는데?
빵 맛있네. 나가서 먹고. 그래도 우리 점심에는 된장찌개 끓여서 먹었어.
존맛탱. 된장찌개 칼칼해가지고 맛있었어. 그치? 와, 이거 맛있는데? 먹어봐.
마늘빵 맛있잖아.
아, 마늘빵 진짜 맛있는데?
마늘.
아, 여기가 특별히 더 맛있는데?
파주가 원래
마늘, 허브아일랜드?
우리 프로방스, 마늘빵 이거 딱딱하질 않아요.
응, 응, 응. 어, 맛있는데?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사다.
응.
이런 좀 사다. 프로방스가 마늘빵 먹어봐라.
아야.
진짜 맛있다.
커피도 너무 크고 좋다.
이거 이건 스무디고.
콩 두유.
콩 맞나?
우유 맛이야.
두유 맛있는데?
아까 또 궁시렁대서 진짜 무슨 컨셉이야?
아,
궁시렁, 그러니까 궁시렁하고.
어, 괜찮다는데.
아니 영자 봐봐. 그 파주에 조은도너츠 알아니? 그 좋은 도너츠라고. 도너츠가 2만 원인데 15,000원이야. 이만큼 주고 사진 보여줄게. 진짜 개웃기다니까? 이렇게야.
아니, 빵 좋아해?
이렇게 15,000원이야.
옛날 그런
아니 던킨도너츠 수제.
수제.
근데 할 때 내가 전화했어.
빵 안 좋아해?
아니 근데 그 했어. 그래서 거기 갔다 온 거거든? 나 아빠 겁나 궁시렁궁시렁 되는 거야. 무슨 도너츠 집을 뭘 또 막 이래. 그 갔다 그랬더니 좀 비켜보래. 사진 좀 찍자. <laughs> 그리고 갑자기 간판 있지. 거기 갑자기 가더니 비켜보래. 오, 좋다. 뭐 괜찮네. <laughs>
다 다섯 개 있는데? K302 그 낫다.
이거 여기도 어때? 여기도 view 좋지? <laughs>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view는 좋잖아. 인정.
밖에 앉지 여기 앉아.
뭐? 언제? 아니 왜 없어? 다시? 생각 통신 아니야? 다시? 아니 차를 타야지 뭐 말해.
근데 나도 잘 안 타.
왜 샀어? 엄마 줘. <laughs> 안 탄다고 하면 엄마 주는 거야.
안 타도 잠시만 이름 와서 있고.
말 바꾸고 안 탄다며.
그것만 노리고 있어.
응? 응? 안 탄다 하는 순간 집에 한 번도 안 온다고 아빠 삐졌어.
아니야.
안 간다고 해도 너무 싫어.
안 깨진 건 아닌데. 그때, 아니, 칼국.
삐졌으니까 지금 한 3번 말하지 않았어? 아니야 우리 저번에 안동 갈 때도 말했지. 아, 말했지.
아니, 그때 우리 못 봤잖아. 그 팔공산 갈 때, 그때 한 피하고 심하야. 담배 본다고 타지 말라고.
엄마 빵 사진 찍는 거 같은데 그냥? 모쿠슈라 잘 놀다가 갑니다. 너무 예쁩니다. view가 너무 좋아요. 모쿠슈라 안녕. 예뻤다. 열일했어. 너무 예쁜 카페였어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카페로 모실게요, 부모님들.
비밀이 있어도 되나 보다.
와, 알바생 같다, 그치? 감사합니다.
이게 필요해.
아, 풀어주는 거야? <laughs> 왜 아빠 그거 왜 안 써? 짠.
오, 뒤에 그 방식.